예, 안녕하십니까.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좋게 느끼시면 꼭 눌러주십시오. 오늘 영상은 제가 요즘 주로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저는 요즘 어떤 일을 하고 있냐면 주로 상담하는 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전화 받으면 주로 저한테 뭔가 물으시면 제가 그 답을 내려주는 거죠. 뭐 척척 박사처럼 막 이렇게 해줄 때도 있고요. 안 되면 저한테 하루만 시간 주십시오. 또 메일로 주시는 분께는 보통 하루 정도의 제가 시간을 갖고서 이렇게 좀 고민을 해보고서 또 답을 드리기도 합니다. 바로 물으실 때 아는 것은 바로 알려드리고 모르는 것은 또 모른다라고 또 얘기 드리죠. 그래서 그래도 좀 고민을 하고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게 좋다라는 생각들이 좀 많이 드는데, 그래도 막 급하신 경우에는 바로바로 그 순간에 제가 알고 있는 그 전부죠. 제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바로바로 드리기도 합니다. 그럼 우선 어제 있었던 통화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경기도 우리 이 영상을 또 우리 그 사장님께서 보실 수도 있는데, 사장님 뭐 혹시 기분 나쁘시다면 이렇게 올려서 기분이 많이 나쁘실 수 있겠네요. 그럼 딴 데로 해야겠는데요. <laughs> 예, 그 브랜드는 제가 알리고 이 지역은 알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알리면 좀 그럴 수 있으니까, 또 우리 사장님께서 좋다라고 하시면 제가 밑에 안내글에는 나중에 다시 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 지방에서 삼구포차를 하시는 사장님께서 전화가 오셨습니다. 5년 되셨고 장사가 굉장히 잘 되고 있었는데 좀 브랜드가 이제 3년 정도 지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좀 흥망성쇠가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오를 때가 있고 내려갈 때가 있는데, 특히 20대 초반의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그런 술집의 경우에는 그 진폭이 굉장히 짧은데, 그 사장님 말씀 들으니까 지방인데도 불구하고 5년 정도를 장사를 잘해왔다. 최근에 좀 힘들다라는 말씀을 들으니까 그래도 그 브랜드가 나쁘지 않았구나. 젊은 친구들한테 많이 그 히트를 친 그 브랜드가 맞구나. 그리고 젊은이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가격대라든가 메뉴, 맛, 뭐 이런 것들이 편안함, 뭐 이런 것들이 잘 맞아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런데 그 사람께서 전화가 온 거는 어쨌든 요즘 많이 주춤해졌고 작년 말부터 해서, 그래서 그 또 주변에는 요새 또 유명한 그래도 브랜드가 또 들어온다고 하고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, 어떻게 이 난국을 이겨나가야 할지, 이 삼구포차의 호프집이죠. 매출이 좀 저조한 이 상황을 앞으로 좀 더 경쟁 업체 때문에, 요즘 한창 히트치고 있는 업체 때문에 좀 저조해질 것 같은 걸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라고 질문을 저에게 해 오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메일로 연락을 받았는데요. 그래서 하루 정도 준비를 해서 그 사람께 답을 좀 드렸습니다. 그 답은 정답은 아니고요. 그냥 저라고 제가 5년 한 삼구포차의 사장이라고 생각하고 나라면 어떻게 하겠다라는 걸 드리는 것이고, 그것도 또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어떤 아이디어를 드리겠지만 저조차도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걸 이겨내기 위해서 한 10가지 정도의 새로운 어떤 도전들을 했을 때 그 중에 하나만 맞아도 9개로 인해서 들어간 시간과 에너지의 소비와 금전적 소비를 다 메꾸고도 남는 그런 득이 있다. 그런데 이 하나만 잘 돼도 되는 거니까, 근데 보통 10가지 정도의 도전을 하면 무조건 그 중에 하나는 맞더라. 그러니 한번 사장님도 도전해 보죠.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제 답이 제가 그분께 드렸던 것이 지금 전국에 호프집을 하시는 사람들께서 아, 저게 답이구나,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. 그냥 제 생각입니다. 저는 솔직히 호프집을 해본 적도 없습니다. 그렇지만 그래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. 그리고 다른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우선 제일 좋은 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것보다 벤치마킹이 제일 좋거든요. 그래서 제가 네이버라든가 뭐 유튜브에 전국 1등 그런 호프집, 그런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술집 이런 거로 검색을 좀 해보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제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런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. 또 최근에 어떤 분이 제가 좋아하는 그 이든TV라고 굉장히 유명한 청담동의 맛집이 있거든요. 1인분에 재고 저렴한 게 12만 원이라 하더라고요. 그런 굉장히 청담동 그 이든TV라고 일식과 또 그 서양식을 좀 잘 이렇게 잘 버무려서 아주 예쁘게 세팅해내는 그런 그 수요 미식회도 나오고 한 유명한 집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든TV 팀은 나오십니다. 그 모임에서 제가 알게 된 후배인데, 하여튼 정말 멋진 친구입니다. 한번 그 집 가서 저도 좀 먹고 싶은데 아직 사실은 못 갔습니다. 화면으로만 좀 보고. 값도 엄청 비싸고요. <laughs> 그런데 장사가 너무 잘 되더라고요. 부럽습니다. 하여튼 그렇지만 호프집으로 검색을 했을 때 많이 뜨는 것 중에 을지로에 보면 을지로에 만선호프라는 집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인터넷으로 검색, 유튜브 검색을 해봤더니 꽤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.
어떤 분이 또 우리 이든TV님도 거기 갔다 오셨는데 그 영상을 올려놨는데 이렇습니다. 그냥 골목길을 들어갑니다. 서울에 이렇게 많이 문 닫힌 오후에 길을 이렇게 걸어 들어가는데 큰 길에서 한 거의 100m, 한 100m 정도 들어갔나요? 막 문이 닫혀 있는 그런 집들을 지나쳐서 딱 들어섰는데 저녁 한 6시, 7시, 8시쯤 된 것 같은데, 와, 무슨 독일에 정말 맥주 파티하는 광장에 온 것처럼 그냥 골목길 전체가 만선호프, 만선호프, 만선호프. 제 생각에는 그 만선호프가 전부 다 한 사람이 하는 걸까라는 의구심도 들고요. 한편으로는 그 골목을 전부 만선호프를 알리기 위해서 모든 집들을 다 만선호프로 상호를 다 통일한 것이 아닌가. 그리고 각 집에서 그 앞에 있는 손님들만 잘 상대하면 되니까. 하여튼 그 집을 좀 봤는데요. 그 집에 가장 눈에 띄는, 내가 눈이 커지는 곳이 하나 있었는데 안주가 1,000원짜리가 있더라고요. 노가리 안주가 1,000원이더라고요. 그리고 손님들이 계산할 때 보니까 그 계산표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영상을 보니까 10,000원도 안 내는 것도 있고요. 10,000원 되는 것도 있고 10,000원 넘는 것도 있고 20,000원 넘는 10,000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있더라고요. 그냥 노가리 하나에 맥주 2잔씩, 그리고 맥주 2잔 또는 노가리 하나에 맥주 2잔, 2잔, 맥주 4잔 뭐 이렇게 하니까 뭐 만 몇천 원이면 남자들은 그런 생각 들 때가 있거든요. 요즘 여자분들도 저 술을 즐기시는 분들이 꽤 계시니까 아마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. 길을 가다가 아니 저녁에 퇴근길에 안주 뭐 이렇게 만 몇천 원 이런 거 시키기 좀 부담스럽고 그냥 맥주 한 잔 탁 먹으면서 오늘 회사에서 있었던 것, 오늘 직장에서 있었던 것, 오늘 장사하면서 겪었던 것 그냥 확 내려놓고 한 잔 쫙 원샷하고 참자 뭐 아닌가 이제 내가 뭔가 때가 왔구나 할 때든가 이런 거를 한번 하고 싶을 때 있지 않나요? 제가 교회도 다니는데 우리 가족도 다니는데 <laughs> 우리 교회 분들도 이 영상 보시는데 이러면 안 되겠다 생각이 갑자기 스치네요. 아, 하여튼 조심해야겠습니다. <laughs> 예. 근데 그 호프집에 그렇게 노가리 안주 1,000원짜리에 맥주 한 잔 드시고 하는 분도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런 뭔가 사람들을 이렇게 좀 땡길 수 있는 그런 뭔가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그거 하나, 뭔가 사람들이 쉽게 넘어올 수 있는, 쉽게 문턱을 넘어올 수 있는 그런, 제가 이랜드 근무할 때는 그런 거 많이 했거든요. 오픈한다라고 하면 봄에 오픈하면 작년 봄 거 아니면 그 작년 가을 옷들을 이렇게 50% 할인에 매대에 이렇게 앞에 놓고 매장 안에 들어오면 정상가 이번에 새로 나온 예쁜 옷들을 예쁘게 DP해 놓고 문 밖에는 그렇게 저렴한 작년 거 50% 할인한 거, 이 밖에 거를 좀 지나가다 50%인데 이쁘네, 저 매대에 있는 저게 이렇게 하나씩 뒤적뒤적 하다 보면 눈을 들어 매장 안에를 보면 매장 안에 너무나 예쁜 옷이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애기 엄마들이 가게에 들어와서 그걸 사게 되는데 그런 거.
손님들을 쉽게 접근하게 하는 거죠. 그래서 만선호프의 그 1,000원짜리 노가리가 만약에 없었다면 만선호프는 어떻게 됐을까? 물론 다른 안주도 제가 보니까 가격이 저렴하더라고요. 물론 제가 그걸 직접 먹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가격 대비 얼마나 저렴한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우선은 만선호프의 그 1,000원 안주를 우선 생각을 했고요. 그래서 그곳에 대해서 그런 어떤 안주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떻겠는가, 이렇게 손님들이 그 원가, 뭐 1,000원이다 원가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걸 딱 놓고 손님들이 쉽게 지나가다 언제든지 할아버지들도 동네 아저씨들도 금방 지나가다가 맥주 한잔 먹고 싶을 때 만 몇천 원짜리 안주 시키기 좀 부담스러울 때 맥주 한 잔, 맥주 두 잔 땅콩에 뻥튀기에 먹고 갈 수 있는 그런 거 좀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런 거 하나 생각했고요. 또 하나 또 요새 유행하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보니까 역전할매 또는 그 생맥주집 중에 호프집 중에 또 이 핫한 곳이 1943 있지 않습니까? 1943. 예. 그래서 그곳들을 제가 두 군데는 다 가봤거든요. 근데 그곳을 가보면 참 젊은 친구들이든 아니 저 같은 사람도 가서 굉장히 좋아할 만한 좀 럭셔리하게 인테리어가 돼 있더라고요. 물론 앉아서 먹다 보면 젊은 친구들의 목청이 얼마나 좋은지 좀 저 같은 경우는 좀 나이가 이제 50이 돼서 그런지 귀가 좀 아프더라고요. 그리고 목청을 같이 올려야 되는데 목도 힘이 좀 떨어지고, 그래서 저한테는 좀 약간 좀 분위기가 좀 안 맞는 경향이 있지만 그 어떤 말소리의 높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. 근데 인테리어나 이런 거는 그냥 가만히 앉아서 정말 양주 한 잔을 먹던 위스키 양주 한 잔을 먹던 소주를 천천히 먹으면서 친구랑, 오래된 친구랑 정말로 고등학교 때 얘기 아니면 군대 시절 얘기, 친구라면 군대 때 얘기 한 5시간 10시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, 좀 편안하면서 너무 싸지 않은 분위기, 조명도 좀 이렇게 좀 약간은 너무 밝지 않아서 좀 이렇게 편안한 어떤 조명 아래서, 전 너무 밝은 불빛 아래선 술 먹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술이 깨더라고요. 먹으면서 계속 깨요. 술 먹은 의미가 없어, 이거는. <laughs> 분위기도 안 살고. 그래서 이제 또 그 삼구포차 사장님께 첫 번째는 만선호프에 1,000원짜리 노가리 메뉴를 하나 만들자. 그게 원가가 1,000원이 있든 1,000원이 넘든, 그리고 어떤 그런 걸 하나 제안을 드렸고, 그렇게 젊은 친구들이 요즘 좋아하는 그렇게 1943이나 역전할매 다 가보셨다 하더라고요. 그렇게 뭔가 좀 느낌 있는. 근데 그게 꼭 인테리어를 많이 바꾸지 않아도 조명으로서도 그걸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리고 1943에 가면 샹들리에 하나가 있던데, 샹들리에 좀 사기가 좀 힘들면 요즘 알등 같은 거 좀 저렴하지 않습니까? 알등을 한 그거 하나에 전선하고 등하면 한 만 한 전선하고 이렇게 하면 만 한 4, 5천 원 할 텐데, 그거를 이렇게 길이를 한 20개쯤 사가지고요. 그 길이를 요즘 긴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좀 기다란 납작하면서 기다란 그런 어떤 이렇게 필라멘트 같은 게 이렇게 있는 그런 관 안에 이렇게 있는 그런 백열등 색깔 나는 거 있더라고요. 그런 거를 20개쯤을 이렇게 높이를 달리해서 하나는 뭐 천정에서부터 한 1.5m, 뭐 1.1, 10cm 간격으로 이걸 막 이렇게 묶는 거죠. 뭐 이렇게 20개를. 제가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었거든요. 다른 데에서. 제가 전에 한번 카페를 한번 운영해 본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걸으면 샹들리에 뭐 좋은 거 사면 뭐 100만 원도 갈 수 있고 몇십만 원도 할 수 있는데, 그렇게 만들면 한 20만 원, 30만 원 정도면 샹들리에 비슷하게 하나 만들어낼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걸 좀 만들어서 좀 기억에 남는 가운데다 이렇게 설치를 하고, 조명도 약간은 좀 그 1943이나 역전할매 같은 분위기로 좀 만들고, 그 분위기를 또 잡자는 거죠. 가격으로 한번 땡기고 들어왔을 때 분위기가 딱 요즘 취향에 맞는 그런 그 벽을 다 만들고 뭐 벽을 뭐 다시 하기 좀 그렇다면 조명으로 등 조명색 그 어떤 밝기라든가 이런 것으로 조절을 좀 하고, 그런 다음에 맨 마지막은 어쨌든 손님들이 좀 오게 해야 되는데, 손님들이 오게 할 때 그 어쨌든 호프집은 그 사실은 특히나 삼구포차 같은 데는 정말 20대 애들이 정말 많았거든요. 그런데 그런 친구들이 다른 데 빠져나가고 하면 좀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면서 20대뿐만 아니라 20대 후반, 30대 초중반, 40대까지도 올 수 있는 그런 쪽으로. 그리고 노가리 1,000원을 놓으면 아마 50대인 저도 갈 것 같아요. 그런 집이 없거든요. 그냥 1,000원에 그냥 먹어도 눈치 안 주고 거기다 뻥튀기까지 더 갖다 주고 이런 집 없거든요. 그렇게 해서 여기를 자꾸 알리다 보면 좀 잘 되지 않을까. 그런 어떤 서비스들, 좀 정감 있는 서비스 하다 보면 20대 초반만 오던 곳에서 30대, 40대까지 좀 올 수 있는, 그리고 또 왔을 때 20대 친구들과 또 40, 50대 이렇게 같이 붙어 있으면 굉장히 너무 이게 좀 분위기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좀 자리도 이렇게 좀 나눠서 해줄 수도 있고, 좀 그러면 넓은 삼구포차가 보통 넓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자리도 좀 이렇게 나눠서 앉을 수 있게 해놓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고, 자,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를 제가 좀 드렸습니다. 그래서 사장님이 굉장히 고맙다고 하셨는데 결과는 지켜봐야 되고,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사장님께서 얼마나 빠르게 실행하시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우리 삼구포차 우리 지방에서 메일로 문의 주신 사장님 화이팅 하시고, 또 제가 말한 것뿐만 아니라 유튜브라든가 네이버라든가 검색해 보세요. 그 뭔가 잘 되는 방법들, 요즘 가장 핫한 호프집 뭐 이렇게 쳐보면 또 우리 다른 사장님들도 내가 만약에 생선구이를 하고 있다, 근데 좀 장사가 안 된다 라고 하면 생선구이 전국 1등 맛집 뭐 이런 걸 한번 쳐보면 그래도 다 자기가 쓴 거 말고 이거 좀 뭔가 인정받는 뭐 물회집 뭐 기타 등등 자기가 하는 업종을 유튜브나 네이버에 쳐보시면 분명히 거기 나올 것이고, 거기서 힌트를 좀 얻으시고 어떤 집은 좀 한번 가봐야겠다. 만선호프 같은 경우 아마 술집 하시는 사장님은 만선호프 꼭 가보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1943 역전할매 이 세 곳은 꼭 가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. 우리 다른 사장님들도 업종이 다르시다면 그 곳을 난 삼겹살을 한다 그러면 삼겹살을 가장 핫한 곳 가보는 거죠. 가서 배워야 됩니다. 눈으로 배우는 것도 배우는 거고요. 그렇습니다. 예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많이 힘들고 어렵지만 지금의 많이 힘들었던 2, 3, 4월의 사태가 많이 좀 줄어들고 있고요. 저희 가게도 아직 350 정도까지 매출은 안 나오지만 코로나 전에 매출까지는 안 되지만 그래도 300을 넘는 날들이 좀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. 좀 더 노력해서 제가 올해 연말의 목표를 500으로 잡았다가 일평균 500으로 잡았다가 요번에 사태 때문에 연말까지 제가 400으로 좀 조정을 좀 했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좀 더 노력해서 빨리 400을 달성을 하려고 저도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. 그냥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어지지 않더라고요. 뒤로 밀리더라고요. 내가 나아가려고 해야지나 좀 자리 지킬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자리 지키려고 그러면 밀려나더라고요. 하여튼 화이팅 하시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